이번 영상은 어, Functionals and Forms라는 음, 제목으로 어, 그 텐서의 음, 일반적 개념을 음, 이, 예, linear functional하고 예, bilinear forms, 그다음에 Hermitian forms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텐서가 좀 더 일반적인 개념이고 음, 이런 linear form이라든지 bi, bilinear form, 그다음에 텐, 어, Hermitian form은 어, 텐서 개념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linear form이라고 하면 이제 예, 선형 음, 형식이라고 이제 우리말로 할 수도 있고 또 어, 일 차 형식이라고 해석, 해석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은 어, linear functional, 즉 선형 범함수라고 이제 번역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실제로 물리적으로 이제 covector라든지 또는 우리가 dual vector 어, 이런 의미로 예, 어, 생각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음, 그 선형 범함수라고 하면 우리가 범함수는 함수의 함수라고 해서 어, 함수의 그 정의역이 함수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것인데 어, 사실 선형 범함수는 얼핏 예, 그런 건 아니고 이 그 정의역이 이제 벡터 공간이잖아요. 예. 음, 근데 이게 왜 예, 범함수라는 이름이 붙었는가? 예. 네, 한번 음, 알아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우리여서 음, F라고 하면은 이제 F 이제 어떤 어, 보면 이제 함수 형식이죠. 예. 그래서 V에서 F, V가 벡터 공간인데, 예. 그 체가 예, 보통 R이나 이제 C일 텐데 그 체로 예, 음, 대응이 될 때, 예, 그거 갖다가 이제 선형 범함수다. 예, 이제 요렇게 예, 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그 F는 이제 그 선형의 성질을 가져야 되겠죠. 예, 선형이니까요. 이제 음, 그래서 이제 그 linear algebra에서는 이제 선형 범함수를 이런 식으로 이제 저- 예, 정의를 하는데 예, 이제 그래서 이런 선형의 성질을 갖다 갖고 있을 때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예, V는 이제 체 F 위에서의 벡터 공간이다 이렇게 예, 제가 예, 해놨는데요. 이게 왜 functional, 즉 범함수라는 이름이 붙었냐 하면은 이게 이제 이 F 어, 이 F가 V를 갖다가 이제 정의역으로 해서 이제 에, 입력으로 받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V라는 벡터도 어, 똑같이 이게, 이게 두 F랑 V가 음, dual의 개념이잖아요. 쌍대의 개념이잖아요. 이제 V V도 역시 F를 갖다 입력으로 받아서 예, 어, 받는 것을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값이 같은 걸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정의가 되고 그게 이제 텐서 개념의 텐서의 일종이 이제 되는 건데요. 텐서의 보편적 개념 안에 들어가는 걸로 이런 식으로 어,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V가 예, F를 갖다 입력으로 받는 어떤 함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함수의 함수를 입력으로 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범함수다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여기 선형 범함수라는 것이. 근데 그 위키피디아 보면은 예, linear form이라는 말을 갖다가 아, 타이틀로 달아서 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제 linear functional이나 또는 covector 예, 예, 라고 알려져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제 dual vector라고도 합니다. 예, 쌍대 벡터라고도. 음, 이런 식으로 된다 이렇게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예, 여기서 중심이 될 건 이제 bilinear 어, form하고 Hermitian form인데요. 어, 그 에르, 우리 해석으로는 이제 쌍선형 형식, 예, 그래서 폼이라는 말이 형식이라고 해석을 하더라고요. 쌍선형 형식. 또 Hermitian 어, form이라고 하면 에르미트 형식인데 이제 정확하게는 어, 이게 반 에르미트 반 음, 선형 반 상, 쌍선형 형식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우리말로 하면 좀 길고, 예. 근데 이제 음, 이것을 중시되는 것은 이제 에르미트라서 에르미트 형식이라고 하면 어, 일단 이제 bilinear는 이제 쌍선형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입력이 이제 두 개가 있는 거죠. 인자가. 예, 그래서 인자가 두 개 있는데 둘 다 아, 선형의 성질을 가질 때 이제 bilinear하다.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런 이제 예, 타이틀이 붙는데요. 예, 그래서 여기 인자들은 다 벡터를 받게 되죠. 예, 폼이고, 예, 이때 이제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또 여기 똑같이 linear form, 어, linear form처럼 이런 이제 이 벡터를 입력으로 받는데 예, 거기 체로의 예, 대응이죠. 파이는 예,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F는 R 또는 C다. 음, 이렇게 되고요. 예. 이 bilinear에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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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또는 C고 Hermitian에서도 음, Hermitian form에서도 예, 이 체는 R 또는 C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예, bilinear는 이렇게 정의가 정의가 이렇게 돼 있다. 두 개가 다, 두 개 인자 다 모두 다 선형의 성질을 갖고 있다. 아, 예. 예, 선형의 성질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여기다 이제 파이가 어떤 의미 있는지 이렇게 써 있는데요. 예, 다 이제 그 linear form하고 예, 어, 같은 개념입니다. 예. 네, Hermitian form은 예, 어떤 것이냐? 예, 똑같이 요건데요. F, F, F는 R 또는 C. 근데 실제 R이 되면은 이제, 이제 symmetry가 되고 symmetry. 예, 그래서 이제 파이를 이때 이제 metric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이제 붙게 됩니다. 이름이. 예. 근데 예, 그 V, W는 이제 뭐 체 C 위에서의 벡터 공간. 예. 이렇게 예, 제가 이제 체 C라고 써놨는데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예, 예, F 위에서의 에프브이에서의 이제 예, 예, 벡터 공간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 이제 뭐 어, 요런 것을 갖다 만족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예, 이 첫 번째, 예, 첫 번째, 두 번째 인자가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인자에 대해서 선형의 성질을 갖는다는 겁니다. 선형. 예, 두 번, 첫 번째에서 선형의 성질을 갖고요. 그다음에 어, 또 하나의 조건은 뭐냐면 이 앞에 인자에 대해서는 조건이 붙는 게 아니라 이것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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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뭐 영어로는 hermiticity인데 예, 어, Hermiticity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두 개의 인자를 갖다 순서를 바꾼, 바꿨을 때 바꾼 것은 바꾼 다음에 예, conjugate를 해준 것과 값과 같다라는 뜻인데요. 예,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것이 이제 Hermitian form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쌍이 아니라 반쌍 선형, 하나만 선형이고요. 예. 그래서 보통 두 번째 걸 갖다가 예, 선형으로 잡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근데 hermiticity를 갖는다는 거죠. 이게 어, 예, 예. 그 두 개 갖다가 이렇게 바꿨을 때, 예, 어, 그 symmetry 하지 않고 symmetry에 conjugate를 붙여야지 같아지는 거죠. 예. 어, 이게 symme 이게 이제 만약에 어, 이 체가 R이 R이 되면은 예, 체가 아, R이 되게 되면은 이제 여기 이제 symmetry가 되죠. Hermiticity는 이제 symmetry 에, 에, city의 성질을 갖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두 가지 조건을 갖다가 만족하게 되면은 이제 conjugate linear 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항이요. 이게 왜 정의를 할 때 첫 번째를 conjugate linear로 하지 않느냐면, 어, 이게 hermiticity를 하게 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conjugate linear가 되지만, 예, conjugate linear다고 해서 hermiticity를 갖다가 아, 꼭 갖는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조건 이루어지면 이게 충, hermiticity는 conjugate linear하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요. Conjugate linear는 hermiticity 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겠죠. 이제 그거 갖다가 이제 한번 해보면 이게 anti hermiticity도 conjugate linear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파이를 갖다가 아, 그래서 이제 예, 예, 이거 이제 예, 파이를 아, A, A, 아, 어, 에이브이 원 플러스 브이투 오메가 이런 식으로 쓰고요. W, W로 쓰고 예, 하게 되면은 이게, 이게 이제 anti hermiticity 또는 skew hermiticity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안티라 skew나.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두 개를 갖다가 이제 바꿔주면 이제 플러스가 되면은 hermiticity고 마이너스가 되면은 anti hermiticity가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 이제 conjugate가 돼 있고요. 그래서 식을 쓰게 되면 이런 식이 되는데요. 예, 다시 한번 또 순서를 바꿔주게 되면은 예, 예, 이런 식으로 되죠. 예. 예, 그래서 어, 저기 예, psi는 예, phi는 예, phi 함수는 음, 이렇게 해서 여기가 conjugate가 되잖아요. 그래서 conjugate가 됩니다. 근데 앞에 항 예, A, A가 A가 예, 예, conjugate 돼서 나오게 되죠. 이 경우는 예, 어, 안티 하거나 그러니까 예, Hermitian 성질 갖거나 예, anti-Hermite 성질 갖거나 예, 둘 다 어, Hermite 어, 그 conjugate linear를 갖게 되죠. 예, 성질을. 예, 그렇게 돼서 예, 어, 이제 우리가 어, 요거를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예, 어, 여기서 이거 갖다가 이제 예, 두 번째가 conjugate linear다 성질로 해서 Hermi Hermitian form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Hermiticity를 갖다가 한 성질을 갖는 것을 해서 우리가 예, 어, Hermitian form 성질을 갖다가 아, 아, 정의를 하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실수 범위로 한정되었을 때, 되었을 때 이제 symmetric bilinear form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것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on 그다음에 이제 그 non degenerate degenerate한 이제 여기 이제 우리 말로는 어 우리 말로 이제 이게 비퇴화, 예, 비퇴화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예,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이게 참 적응이 안 되는데요. 예, 아무튼 예, 비퇴화 어, 에르미트 어, 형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on degenerate 어, 어, Hermitian Hermite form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이제 읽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이 경우를 갖다 보게 되면은 이제 어, Hermitian form이긴 하지만 non degenerate non degenerate 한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만이 예, 예, 어, 일종의 이 예, phi가 예, V랑 일 대일 대응이 되거든요. 예, 그렇게 돼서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 non degenerate라는 것은 이제 V가 영이 아닐 때, 예, V가 영이 아닌 모든 V에 대해서 이 V가 V 오메가는 영이 아닌 W가 항상 존재한다는 겁니다. 어떤 어, 어, 그래서 이제 모든 V라는 것은 어떤 어, 그래서 이제 약간 이게 좀 부정확할 수도 있, 부정확하게 해석이 될 수도 있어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 모든 V에 대해서 이때 이때 이, 이건 영이 아닌 V 오메가가 항상 존, W가 항상 존재한다는 것은 이때 V는 fixed, 예, 어떤 고정된 값입니다. 예, fixed 값을 얘기하는 거죠. 고정된 값을 값을 의미하는 거고 이때 항상 그 고정된 어떤 V 값에 대해서 W가 항상 존재한다는 겁니다. 예, 영이 예, 되지 않게 하는 그런 값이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예, 이것이 이제 예, 음, 그러니까는 어, 이런 이제 어떤 fixed 된 어떤 예, V에 대해서 영이 아닌 값이 모든 것이 예, 어떤 V에 대해서 W 모든 어떤 W 값을 찾다 보면 영이 아닌 값이 나온 거고, 이 모든 이거 갖다가 이 정의역에서 다 찾아보면 fixed된 값 여기 영이 아니다. 예, 예, 그런 의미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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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왜 영이 아니다고 V를 넣냐면은 예, phi 영 어, 어, W라고 하면은 예. 그래서 이제 이 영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서 이제 영 값을 항상 영이 나와요. 예, phi 영 W는 항상 영이 되는 거죠. 어떤 어, Hermitian form이든 항상 이것은 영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항상 영, 영은 영으로, 영으로 대응이 돼요. 예. 그래서 이게 영은 영으로 대응이 되는데, 이거 갖다가 이제 Hermitian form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쭉 하면요. 예, 이런 식에서 이제 모든 W에 대해서 어, 영이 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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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예, 이것이 이제 예, 여기 보면 A가 어떤 임의 값에 대해서 항상 성립, 성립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임의 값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려면 이것이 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항상 영이라는 거죠. 즉, 어, 이 값은 어떤 모든 W 값에 대해서 항상 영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일종의 이게 phi가 이런 phi 함수로 이루어진 집합에서 예, 일종의 항등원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면은 그래서 L은 이제 V 우리가 이제 어떤 음, 어, V부터 V dual 공간 V star 예, 로의 어떤 그런 어, 함수를 생각했을 때요. mapping을 예, map이란 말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map을 생각했을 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 되죠. 브이원, 브이투, W는 이제 W에 속하여 있는 원소고요. 예, 이런 식에서 예, 이런 식의 함수를 갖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하면은 이제 이런 식 함수 어, phi를 이런 식으로 정의하는 거죠. phi를 예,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이게 조금 어떻게 되냐? L에서 V에서 V 예, star로 가죠. 그러니까 V, L은 이제 V를 받아서 갑니다. 그러면 이제 예, 이 V star에 있는 어떤 어, 어, 벡터가 이제 값이 나오겠고요. 이것은 이제 linear functional, linear form이기 때문에 또 W를 받게 되면은 어떤 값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어떤 그 값이 나오는데 그것을 이제 함수의 예, 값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 어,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어, psi를 정의할 때, 예, 여기 보면 F로 가잖아요. psi 정의할 때, 그쵸? F로 체로 가는데 스칼라 값입니다. 예. 예, 그렇고요. 여기서 이제 psi를 갖다가 이렇게 대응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예.
어. 예, 그래서 어, 요걸 갖다가 한번 예, 그래서 이제 그 바- 입력으로 받는 것은 음, 오, 에서 제가 뭐 이- 이거 제가 오메가 오메가라고 봐도 되고 W, 저는 이제 W 오메가처럼 썼는데 W거든요. 예, W로 해서 브이더블유, 예, 예, W 갖다가 받아요. 예, W를 갖다가 받아서 이제 한 어, 이, 이 어, L에서 이 대응되는 어떤 함수, 예, 값에서 psi 값을 갖다가 예, phi 값을 이제 우리가 이제 예, 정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계산을 해보면 예, 이렇게 되고 예, 이런 이제 그 어, 바이 아, 에르미 예, 여기서 이제 어, phi는 Hermite form입니다. Hermite form. Hermite form이니까요. 예, 성질에서 쭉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엘브이원 플러스 브이투는 엘브이원 더하기 엘브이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V에서 예, V의 스타로 가죠. 예. 그럼 L이라는 것은 일종의 이제 준동형 사상이 되는 거예요. 예. V에서의 V에서 V에서의 예, V에서의 연산 더하기. 그래서 이 그룹을 예, vector space는 그룹이잖아요. 예, 군이기 때문에 예, 그 군에서 어떤 덧셈에 대한 덧셈에 대한 군으로 보았을 때 예, 그런 덧셈에 대한 연산 구조가 그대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준동형 사상인데요. 예, 그래서 이제 군 예, 준동형 사상 group homomorphism이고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예, 여기서 항상 예, kernel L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Kernel L. 예, kernel 핵이죠. 핵의 L을 생각하면 여기서 예, 우리가 아까 이제 psi에서 항등원 이게 영이 영이 되는 거 있잖아요. 예, 어, 우리가 아까 psi에서 어, 그 항등원처럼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예, 영 예, 이런, 이런 식이죠. W 모든 W에 대해서 모든 W에서 이게 영이 되는 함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이 항상 영이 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psi만 놓고 본 다음에 점 찍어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이것이 이제 항등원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는 예, 그것에 대응되는 것은 V에서 예, 영, 우리가 V 벡터에서는 영이겠죠. 즉, 어, 그, 그래서 kernel이 이제 영이 돼요. 예, 이 영 하나, 아, 그래서 영이 영으로만 대응이 되는 거죠. 영이 되는 것이 V에 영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psi에서 예, psi 정의를 갖다 내릴 때 psi 아, 이 Hermitian form이 non-degenerate 하니까요. 예. 그래서 음, V가 영이 아닌 어떤 값이 영이 아닌 어떤 값이 있었을 때 예, W가 있었으면 반드시 영이 아닌 어떤 값이 예, 나오게 되죠. 영이 아닌 어떤 값이 이제 예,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V가 영이 아니, V가 영이 아닌 값이 되면은 반드시 어떤 그 영이 아닌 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phi가 전체 모든 값에 대해서 W에 대해서 영이 되는 경우는 없어요. 딱 V가 영인 경우밖에 없습니다. 예, 그게 non-degenerate Hermitian form을 갖다 그렇게 정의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어, 여기서 음, 이쪽 그 대응되는 kernel L의 kernel이 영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V가 영인 경우밖에 없으니까요. 그죠? 영이 아닌 경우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kernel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렇게 kernel이 하나 이게 하나이게 되면 우리가 우리 그룹 이론에서 배운 것처럼 아, 그 경우에는 이제 one-to-one이 되는 거죠. 예, one-to-one. 예, 단사가 되는 겁니다. 얘는 단사가 돼요. 예. 근데 이제 V가 벡터 공간이기 때문에 기저끼리 기저가 일 대일 대응이 될 거 아니에요. 기저가. 네, L은 따라서 onto가 되는데 왜냐면은 이제 V의 모든 원소 어, V에서 이제 구별되어지는데 지금 어, 그 같은 차원의 V랑 V star가 같은 차원의 벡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원, 기저끼리 one-to-one이 돼버리니까 역시 이 L은 또한 이제 onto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 대일 대응이 됩니다. V랑 V prime star는 일 대일 대응이 되죠. 예. One-to-one correspondence 영어로 하면요. 그에 대해서 이제 예, 우리말로 하면 또 전단사, 그러니까 전단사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돼서 이게 이제 예, V star에 있는, 즉 dual space에 있는 모든 원소는 V 원소에 의해서 구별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따라서 F, V, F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엘브이. 예. 우리가 아까 그 L에서 V라고 하나 아, 아, 정할 수가 있는, 이름을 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엘브이, 어떤 V의 어떤 고정된 값이에요. 어떤 F와 어떤 고정된 값에 대해서 고정된 어떤 V로 F를 구별 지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근데 이런 거 갖다가 이제 예. 예, 이제 F를 이런 식으로 정의된 걸 이런 psi 함수 Hermitian form에 non-degenerate Hermitian form에 의해서 정의된 F를 갖다가 이제 metric dual이라고 합니다. 예, metric dual이라고 하고요. 예. 이렇게 하고 엘브이. 예. 그래서 이제 이게 V로 되니까 V에다 이름 좀 더 간결하게 V에다 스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함수를 갖다가 이제 같이 이게 함수와 연결돼 있으니까 psi 함수의 V 뭐 에다가 이제 비어 있는 자리 점으로 찍어서 하거나 하고, 또 요것이 실제로 기호를 어떤 식으로 쓰느냐, 우리가 많이 쓰는 이런 식 내적 형식의 예, 이런 폼으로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예, V 예, 또는 이렇게 수학에서 쓰는 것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쓸 수가 있 습니다. 예, 저희 이제 형식은 이제 제가 보는 교재에서 공부하는 교재에서는 아, 이런 형식을 쓰고 있는데 아마 그 교재가 입자 물리하는 분들의 쓴 교재라서 어, 라서 그런 건지 예, 이런 형식으로 써 있더라고요. 아마 그쪽에서는 이 형식을 더 많이 쓰는가 봐요. 예, 그렇게 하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예, 이때 F가 이제 dual 벡터잖아요. 그죠? 이게 dual 벡터, 예, dual space에 있는 예, 벡터고, 예. 음.
그래서 이 non degenerate Hermitian form의 예를 한번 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 유클리드 어, metric을 볼 수 있는데요. 예, 아까 이제 이건 어, 민코프스키나 유클리드는 요거는 이제 그 상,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나오는 민코프스키고요. 유클리드 이건 이제 알쓰리잖아요. 예, 이건 알포 어, 알포고요. 예, 사차원 공간이죠. 예, 요것은 이제 일종의 제가 metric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Metric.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때 보통 G로 쓰고 이거는 이제 일일일 형태로 해서 I가 됩니다. 이제 어, 이타는 예, 이제 일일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가슴 교재에서는 이제 이런 경우 썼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쓴다고 하면 이게 맨 마지막을 갖다가 이제 T로 예, 놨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할 때 씨티로 놓는데 이제 입자 물리에서 natural 어, 음, 단위계를 쓴, 쓸 때는 C랑 예, C를 일로 놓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T로 이제 쓰게 돼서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놓고 여기다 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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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마이너스 놓거든요. 예. 예, 그럼 뭐 이제 그건 놓는 거에 따라 다르겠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많이 놓는 거 이런 예, T를 갖다가 어, 놓고 해서 위로 놓고 해서 음, 여기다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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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되는 걸로 해서 이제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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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경우도 있고 일을 갖다 플러스 놓고 나머지 다 마이너스 놓고 예, 이렇게 놓는 경우도 있죠. 예, 그거는 이제 어떻게 기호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다르겠고요, 규칙을. 네, 복소 내적은 이제 예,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예, non degenerate Hermitian form에서 이제 복소수까지 예, 어, 체가 복소수일 경우에 예, 복소 내적해서 positive definite하다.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positive. 왜냐면 민코스피, 민코프스키 metric은 positive definite 하지는 않거든요. 예. 그래서 non degenerate 하면서 예, positive definite 하게 되면 이제 복소 내적이 돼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non degenerate Hermitian form이면서 예, positive definite 한 경우에 예, 예, 복소 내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경우 이제 우리가 또 어, 예, 요 기호를 많이 쓰죠. 예. 해서요. 예. 그래서 이제 이 경우를 씁니다. 이건 그래서 이 기호와, 기호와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I 여기 하면 내적 기호를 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V 이걸 썼는데요. 어, 해서 여기다 위에다 첨자를 썼죠. 상대성에서 쓰는 기호, 어, superscript랑 subscript가 이제 그런 이제 규칙이 있는데, 음, 이건 아인슈타인 convention에 따라서 이제 제가 시그마 기호를 생략했고요. 어, 이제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음, 브이아이, I, 어, 어, 아, 아인슈타인, 어, 예. 제가 여기서 순서를 갖다가, 아이고, 잘못 썼네. 여기다가 아, I를 쓰고 여기 오메가 I를 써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예, 보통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어, 쓰면 이런 식으로 쓰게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어, 아이고, 이런 식으로요. 예, 쓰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예, 다 밑에다 놓는 식으로 쓴다고 하면은 이제 아, 어, 이런 식으로 쓰게 시그마까지 쓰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첨자 써 예, 아인슈타인 convention이 아니라 예, 일반적으로 이제 쓰는 식으로 쓰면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는데 예, 보통 이제 그래서 왜냐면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물결 표시가 없어졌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예, 그러면 이제 물결 표시가 없어지는 이유가 어, 어 이거 갖다가 이제 원래 이제 우리가 이쪽 어, dual 아니라 보통 오리지널 벡터에서 이게 브이아이가 dual 공간으로 가면서 브이아이가 dual로 가면서 브이아이로 내려오잖아요. 밑으로. 예. 그래서 원래는 이것이 이제 V 예, 예, 스타 아, 예, tilde가 이렇게 물결이 된 게 맞긴 하지만 예, 이게 스크립트를 내리는 것만으로도 예, 충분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 tilde 기호를 뺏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어, 이렇게 쓰죠. 쓸 때는. 예. 그래서 어, VI 오메가 i 이렇게 내리는 걸로 충분하기 때문에요. 예. 실제로 이제 예, 예. 우리가 또 교재에서 보면은 예, 물결 표시는 없습니다. 예, 이제 저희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쓴다는 거. 예. 그것이 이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이런 대적 공식이 되는 거고요. 예. 어, 아, 이게 좀 빨리빨리 하고, 예, 영상을 좀 짧게 줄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좀 급한 감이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 아, 조금 더 간결하고 좀 압축되게 좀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좋은 내용으로 해서 텐서의 개념으로 해서 쭉 그 이제 나중에 이제 선형 연산자도 텐서고, 예, 모두 다 턴, 어떤 텐서의 개념이 개념을 이런 functional의 개념, 폼의 개념에서 어, 개념에서 우리가 그 폼의 개념과 dual 어, space의 개념을 갖다 가지고 또 이제 아인슈타인 convention을 갖다 따라서 예, superscript랑 subscript를 이용해서 이제 표현해 나가는 방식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